있어요.
혹시 여러분 박수 한번 청할 수 있을까요?
네.
예.
네. 그러실 줄 알고 열심히 가사 외우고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When somebody loved me, everything was beautiful. Every hour spent together lives within my heart. And when she was sad, I was there to dry her tears. And when she was happy, so was I. When she loved me.
와, 와, 와 진짜 귀 녹는다. 오, 대박.
저도 진짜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이 곡이. 네, When She Loved Me.
네.
너무 감사해요.
아 완곡 들어보고 싶네요, 정말. 네.
와, 진짜 존박 씨도 한번 청해봐도 될까요?
아, 네.
혹시 뭐 즐겨 부르시는?
어, 저는 가장 좀 최근에 정말 감명 깊게 들었던 곡은 그 영화 코코 혹시 보셨나요?
예. 네. 오, 예.
네.
너무 좋아.
그래서 이제 Remember Me라는 곡이 전 그거 들으면서 펑펑 울었거든요, 진짜.
Remember Me. 어.
아, 그래서 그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네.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만, 생각만 해도 눈물 나올 것 같아요.
진짜.
Remember me, though I had to say goodbye. Remember me. Don't let it make you cry. For even if I'm far away, I hold you in my heart. I sing a secret song to you each night we are apart. Remember me. Though I had to travel far, remember me. 다다다다다다. 네, 가사가 기억이 안 납니다.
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인데 아쉽게도 끝까지 못 불렀네요.
와, 대박이다. 아, 진짜 진짜 고막이 녹는다는 게 뭔 말인지 알겠네요. 와, 오늘 아무튼 이
아니, 다 했으면 우리 다 눈물 나와서. 네.
진짜 어, 막 영화의 장면도 떠오르고 지금
네, 안 돼요, 안 돼요.
네.
역시 OST가 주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두 분은 노래도 노래지만 영화 더빙에 대한 혹시 어떤 그런 꿈이나 희망은 없으신지 궁금해요.
감사합니다.
아니 뭐 시켜만 주신다면.
어떠세요? 네.
네, 어, 네, 그렇죠.
네.
얼마든지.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한 네, 그런 재미.
아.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그쵸.
네.
네.
네. 아무튼 뭐 OST 더빙 앞으로 또 두 분의 활약을 기대하도록 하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오신다고 해서 뭐 아침부터 와 계신 분들도 계시고 되게 많이 어, 줄을 쭉 쓰시면서 두 분에 대한 소원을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적어 주셨거든요.
네.
몇 가지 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자, 어, 사진 찍어달라는 글들이 제일 많고요.
이게 여러분의 소원인 거죠?
그렇죠, 소원이죠.
네.
알라딘 성대모사 해주세요.
알라딘 성대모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지? 어떻게?
조금 이따가 노래로 어차피 들려드릴 테니까.
그래요, 그래요. 노래로. 예, 예.
네.
어, 존박 씨 춤춰 주세요라고 돼 있는데.
아, 아.
아, 요거는 근데 지금 분위기와 약간 안 어울리긴 한데, 예.
아, 저 춤을 진짜 못 춰요. 네. 춤이 진짜 몸치거든요.
예. 예.
아, 진짜요?
네, 완전 몸치예요.
아, 요럴 때 이렇게 막 음악 같은 거 나오면 좋은데.
무슨 이딴 소원이 있나요? 이거 왜 하고 싶나요? 존박 춤추는 게 소원이에요? 네.
비욘세.
비욘세 춤.
예, 예. 아, 예.
여러분 저는 지니가 아닙니다.
그래요. 아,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 바지 입고 왔어요.
어, 알라딘, 아, 그러면은 어, 한 바퀴만 둘러봐 주세요.
네.
예, 예, 예.
아 그럴까요?
예, 알라딘 바지.
제가 춤을 못 춰서 항상 예능에서 춤추라고 하면 항상 하는 루틴이 있거든요.
예. 네. 어, 예. 어, 뭐죠?
아, 정말.
그냥 뭐 이런 거,
아, 예. 아, 요런 거, 예.
뭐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소원 예, 낭비하셨네요.
아.
알라딘 쇼케이스에서 알라딘 바지 입고 이 다리춤 추시는 존박 씨의 모습
네.
네.
만나보셨습니다.
사진 찍어달라는 소원들이 되게 많아요.
어, 제일 많네요. 예.
네.
음, 시원한 콜라랑 달달한 팝콘 먹고 싶어요. 예. 아, 이거는 저기 뭐 사달란 얘기인데 이건 너무하시네요. 예.
뭐 어떻게 해드릴 수 있을지.
그래요. 예, 저희 달달한 무대로 보답할게요.
네. 네.
좋은데 취직하게 해주세요. 어디 계시죠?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어, 어디 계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좋은데 취직하게 해주세요. 어디시지? 어, 도망가셨나? 알겠습니다. 누구신지 모르지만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예, 기운 한번 주세요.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할 수
화이팅!
화이팅 보내드리고 지금
있다!
네.
많이 힘드실 텐데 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
어,
노력하신 만큼 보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힘내시길
음.
네.
바랍니다.
네.
그래요. 어.
정연 언니 꿈에 불러주세요.
어, 예. 아, 이거 제가 일부러 실례될까봐 안 읽었는데 스스로 읽어주셨네요.
어, 네.
예.
이거는 그래도 뭐 해드릴 수 있는.
그쵸, 그쵸, 그쵸. 오, 박수, 박수, 박수!
이거는 다 해드릴 수는 있으니까.
후!
네, 취직시키는 거는 너무 힘들고요. <laughs> 네, 날 안아주네요. 예전 모습처럼 그동안 힘들어진 나를 보며 내 손을 잡네요. 지친 맘 이젠 쉬라면 지금도 그대 손은 그때처럼 따뜻하네요. 네.
와!
노래가 너무 길어서 네, 네.
대박이다. 이야. 또, 또, 아기 상어 불러주세요. 아, 지금 오늘 어린이들만 손 들어주세요. 어린이들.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들을 위해서 뭐 우리 존박 씨 아기 상어 가능하실까요?
아기 상어요?
예.
어, 처음 이게 노래인가요?
아, 모르세요?
아,
예, 잘 몰라가지고.
아, 모르시는구나.
아기 상어 뚜루뚜루뚜루
어? 네네네.
드르드르드르.
뚜뚜루뚜루 같이 해줘야지. 아유 우리 되게 이상해 보이잖아요.
네, 요거는 다음 기회에 존박님 지니 포즈 취해주세요.
아 네. 네.
지니.
되게 어려운 것만 시키시네요.
뭔가 신체적인 부탁만 들어와요 존박
아 그러니까
쥔이요?
씨한테.
뭐 그냥 여- 당신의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하면서 뭐 이런 포즈 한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
존박 씨가 여러분들의 지니가 되어드립니다. 후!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요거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가보죠.
네.
영어 인사해 주세요.
영어 인사해주세요.
영어 인사.
영어 인사해 주세요. 예.
영어 인사해주세요.
아, 영어를 들으시면 기분이 좋으신 거죠? 알겠습니다.
영어 인사.
예, 알라딘, 예, 디즈니니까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에게 항상 행복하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그러면.
항상 행복하라고.
예.
Hello. <laughs> 영어 인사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너 별거 없어요.
예. 제가 통역해 드릴게요.
Hi. 네, 그거밖에 없고요. Hi. Uh, hello. I'm Lena Park. This is.
My name is John Park.
It's nice to meet you all.
Good to see you here.
Uh, we hope you enjoy the movie and uh, enjoy our song.
Mm-hmm.
And uh, may you always find happiness.
아하.
Yes. Thank you.
아, 좋습니다. 만나서 반갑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우리 무대 즐겨주시고 항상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네.
라고 해주셨죠. 예.
훌륭하시네요.
아니 기본적인 거 아니야 이런 거.
와, 태진 씨 역시. 네.
아 좋습니다. 소원을 들어드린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또 영화 보시면서 각자 자신의 소원을 지니에게 마음속에 지니에게 한번 빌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